자, 수민이 안녕?
안녕하세요.
어, <laughs> 수민이는 이번 중국 교류에서 가장 기대되는 게 뭘까?
다 기대돼요.
다 기대된다고?
네.
굳이 하나만 얘기해봐. 문화 교류도 있고 선물 교환도 있고 수업도 있고.
아, 선물 교환.
선물 교환?
네.
아, 수민이 선물을 뭘 준비했어?
저 한국 문화에 대한 책갈피나 그런 거 준비했고, 과자 같은 것도 준비했고.
아, 아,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것들을 준비했구나.
네.
아, 과자도 그럼 우리나라 과자고.
네.
어, 중국 친구들이 이걸 어, 보게 되면 즐거울 것 같아요?
네.
어, <laughs> 확실해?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서윤이는 정교 회장을 맡고 있는데, 아, 이 회장으로서의 좀 부담이 있어?
네. 네.
어, 어떻게 부담이 있지 지금?
뭐 천 명 앞에서 연설문 읽고 천 명 앞에서 스피드 스택스하고 막 선물도 교환하고 그래가지고 좀 부담이 돼요.
어, 어. 자, 성환이는 지금 기분이 어때?
어, 아주 좋아요.
어, 여기 인천공항에 몇 번이나 와봤어요?
한번 시- 처음 와봤어요.
처음 와봤어요? 한 번도 해외여행을 해본 적이 없어요?
네. 아니요. 아, 제주도는 가봤는데 해외여행은 처음입니다.
아, 제주도만.
네.
아, 여기 보내주신 어머님께 한마디.
감사합니다.
괜, 괜찮아. 천천히 해. 아, 노래 너무 작다.
제 짝이 너무 잘생긴 것 같아요.